네, 안녕하세요. 옆집한의사 은희언니예요. 오늘은 조금 생소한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혹시 여러분 외음부나 항문이나 우리 사타구니 근방에 또는 질 주위에 갑자기 저릿하다든가 뻐근하다든가 화끈거린다든가 가만히 있는데도 이런 이상한 감각이 나타나는 분들 계신가요? 이런 외음부 통증은 듣기에는 굉장히 이상한 것 같지만 생각보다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질환이에요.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우리 소변을 볼 때 찌릿하게 요도의 통증이 동반된다든가 아니면은 외음부나 질 쪽에 통증이 느껴지면서 사타구니나 다리 쪽으로 저리는 감각 등이 같이 발생하기도 해요. 아마 처음에 외음부 이런 통증이나 이상 감각이 나타나면 대체 이게 무슨 질환인가, 혹시 질염인가 싶어서 산부인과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물론 질염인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검사를 했는데 막상 별다른 문제도 없다 하고, 아니면은 약간의 염증이 있다 해서 질염의 원인에 맞는 항생제나 진균제 등을 처방받았는데도 정작 외음부 통증은 낫지 않아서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외음부 통증은 굉장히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우리 골반 우열 증후군이라고 말하는 질환이나 아니면은 음부신경통, 또는 어느 날 갑자기 술을 마신 다음 성관계를 한다든지 자위를 하고 나서부터 이런 외음부 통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한의학에서는 이런 외음부의 통증, 사타구니나 아니면 골반 쪽에 이상 감각, 그리고 소변의 문제가 동반되는 거를 통틀어서 산병 또는 음통 등의 병명으로 부르고, 각 케이스마다 그 원인을 찾아서 원인을 해결하는 맞춤 치료를 진행해요. 그럼 우리 외음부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를 크게 세 가지 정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골반 우열 증후군에 의한 경우가 있어요. 아마 이 병명은 다들 생소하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 하지정맥류가 골반에 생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정맥은 말초에서 심장으로 피를 다시 보내주는 역할을 하죠. 고등학교 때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면은 심장에서 말초로 피를 보내는 거는 심장의 펌프질에 의해서 동맥을 타고 전달이 돼요. 반면에 말초에서 심장으로 돌아오는 피는 근육이 짜주는 힘을 통해서 다시 말초에서 심장으로 돌아오게 돼요. 근데 오랫동안 앉아있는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선천적인 약화라든지 근육이 많이 힘이 약해진 경우에 정맥혈을 짜주는 힘이 약해져서 정맥에 피가 고이는 거, 이거를 우리가 하지정맥류라고 하죠. 골반 우열증후군은 이 정맥류가 골반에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골반에 아무래도 정맥혈이 울체돼 있으니까 외음부로 지나는 신경이나 혈관들을 누르게 돼서 외음부에 이상 감각이 느껴질 수가 있어요. 이 경우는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골반의 원활한 혈류순환이 떨어져서 생기는 걸로 어혈이라고 보고 골반강으로의 원만한 혈류순환을 도와서 외음부 통증을 치료해요.
자, 두 번째는 음부신경통이에요. 우리 음부신경은 척추 뒤에 마지막 천골에서 나와서 엉덩이 쪽을 돌아서 회음부 쪽과 직장, 항문 쪽으로 가는 신경이에요. 척추에서 외음부 쪽으로 지나는 도중에 근육이 지나치게 뭉쳐서 그 신경을 자극한다든지 하면은 그 신경이 지나는 부위에 통증, 저림, 이상 감각 등이 느껴질 수 있어요. 이 경우에 불편한 부위는 항문, 외음부, 질 쪽이지만 진짜 범위는 음부신경이 지나는 길목의 근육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범인 해당 근육을 찾아서 이 근육을 풀어주는 이완하는 침뜸치료, 한약치료를 하게 돼요. 자, 세 번째는 조금 특이한 경우로 우리 술을 마시고 나서 성관계를 자주 한다거나 아니면은 자위행위를 하고 나서 갑자기 이런 외음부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한의학적으로는 이를 방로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골반의 원만한 기혈순환을 도와서 막힌 부위를 풀어주고 또 근육을 영양하는 물질인 음혈이 많이 부족해진 경우에는 음혈을 보충해서 근육을 풀어줘서 이런 외음부 통증을 치료해요. 이 외에도 외음부 통증이 나타나는 원인은 여러 가지일 수 있는데요. 어떤 분은 어느 날 갑자기 별다른 원인도 없이 생겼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 경우는 외음부뿐만이 아니라 평소의 수면 상태, 생활습관, 대소변, 소화 등 전반적인 몸의 지표들을 전부 문진을 하고 자세히 상담을 한 뒤에 외음부 통증을 발생시키는 주 원인을 찾아서 치료해요. 이런 외음부 통증이 오랫동안 지속된 경우는 당연히 원인을 찾아서 제대로 치료하는 한의원 치료가 제일 좋고요. 평소에는 골반과 우리 둔부, 엉덩이 쪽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서 외음부로 지나가는 신경혈관들이 눌리지 않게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게 도움이 돼요. 또 가만히 앉아있을 때는 복식호흡이나 아니면 케겔 운동 등을 가볍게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외음부 통증 역시 잠을 충분히 주무셔서 근육에 회복할 시간을 주는 거, 몸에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또 술이나 카페인 등을 적게 먹는 것도 외음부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고요. 아마 이런 외음부 통증으로 오랫동안 고민해 오신 분이라면은 혹시 이게 불치병은 아닐까, 평생 동안 이렇게 아프며 살아야 되나 라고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원인을 정확히 알면 치료하고 훨씬 좋아질 수 있는 질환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스트레칭 충분히 해주고 규칙적인 생활습관, 규칙적인 식습관 등을 꾸준히 지키도록 한번 노력해 보세요. 이 외에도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아래에 댓글 달아주세요. 바로 댓글 달아드리거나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